자, 12번 3차 함수 fx가 있고 1차 함수 gx가 있어. 근데 이 gx랑 fx는 0에서 만나고 3에서 만나고 4에서 만나. 근데 이 부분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얼마일 때? 90일 때 f2 빼기 g2를 물어보는 문제야. 지금 fx가 3차인 건 알지, 그치? Fx 이 친구는 3차야. 얘는 3차. 이 3차의 개수 아는 거 있니 없니? 없고 gx는 몇 차래? Gx가 1차래. 근데 1차 개수 아는 거 있어 없어? 없어. 3차의 개수 4개, 1차의 개수 몇 개? 2개. 그다음에 변수가 굉장히 많지, 그치? 그걸 몽땅 다 해석해서 fx 찾고 gx 찾고 그때 f2 빼기 g2를 구한 다음에 너무 힘들어지겠지? 미지수가 굉장히 많으니까, 그치? 근데 다시 한번 보자. 우리가 이때 넓이가 90이라는 놈의 의미는 되니? 90이라는 놈의 의미는 적분하기를 어디에서부터? 0에서 얼마까지? 3까지 적분하는 거죠. 그치? 그래서 위에 있는 함수가 누구니? 위에 있는 함수가 fx 고 빼기 하기를 밑에 있는 함수 누구? Gx를 뺀 것을 무엇하면 적분하게 되면 그게 얼마인 거 알아? 90인 거 알고 있죠. 이때 어떤 부분을 좀 보시자면 요 구조가 fx 빼기 뭐니? Gx지? 네? Fx 빼기 gx 요 모양에서 얼마씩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 2씩 집어넣으면 되는 거네? 아, 그럼 나는 얘의 정체를 알면 되겠네. 즉 다시 와서 fx에서 뭘 뺀 거? Gx를 뺀 놈은 이퀄 0을 만족하는, 다시 한번 볼게. 원래는 우리가 fx는 gx를 연립하게 되면 그게 만나는 교점이지. 얘네들의 근이, 얘의 근이 0과 3과 얼마인 거 알아? 4인 거 아는 거지. 그렇다면 이거 넘겨서 다시 한번 여기 있는 모양 fx에서 무엇을 뺀 것에 gx를 뺀 놈 이퀄 0의 근이 같은 형태겠네. 우리 아까 공식 쓸 때처럼 이 함수를 hx 놓으면 hx가 fx 빼기 gx 형태라면 hx는 됨? Hx는 0을 만족하는 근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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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야 돼. 그러니까 이해 가니 안 가니? 가. 그러면 그때 최고차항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최고차항 P로 놓을까? P에 x라는 인수가 나와야 되고 또 어떤 인수 나와야 돼? X 빼기 3이라는 인수가 나와야 되고 x 빼기 얼마? 4라는 인수가 나와야겠죠. 이해 되니 안 되니? 됐어?
이해 됨?
네.
됨? 어? 근데 이때 hx랑 조름 다시 한번 볼게. 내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것은 여기에 x자리 얼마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
응.
X자리 얼마 집어넣으면 x자리에 2를 대입하게 되면 F2에서 얼마에서?
네.
F2에서 G2를 뺀 값이 얼마가 되니? 2 집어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4, 4P인가 이렇게?
네.
이렇게 간단히 되는 거지? 어? 그럼 무엇 하나만 알면 돼?
P.
P값만 알면 되겠다, 그치? 그래서 조건식, 유일한 조건식 이거 하나만 쓰자. 아, 여기에서 나는 F 빼기 GX를 내가 함수의 모양으로 표현할 수 있어. 그걸 적분한 게 얼마인 거 알아? 90인 거 알아. 됨? 따라온바니? 그래서 얘 다시 한번 얼마는 90은 integral 0부터 얼마까지? 3까지 적분하는데 P배의 x에 x 빼기 3에 x 빼기 4라는 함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얼마 빼내고요? P배 빼내시고 integral 0부터 3까지의 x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7x의 제곱에 플러스 3, 4 12x의 정적분 값이 얼마다? 90이다. 이렇게 풀면 되겠죠.
네.
되니? 저 친구 자꾸 나한테 윙크하고 있어. 가슴이 설레 미쳐버릴 것 같아.
10분만 지났는데.
뭐라고?
머리가 너무 아파요.
좀 견뎌. 견뎌. 왔으니까 견뎌.
4분의 1에
4분의 1의 x의 4승 마이너스 3분의 7의 x의 3승 플러스 6 x의 제곱에 0부터 얼마까지?
잠깐만. x제곱. 3.
3까지. 이 연결해서 풀게. 90은 p배의 3만 집으면 되네? 3에 여기 어차피 계산할 건데 너 차수가 크잖아. 공통인수가 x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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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니? 그래서 9를 빼낼게. 여기에 9 곱하기 p 곱하기 x자리에 3을 집어넣을 거니까 3의 제곱 9를 빼낼게. 예, 4분의 3의 제곱 81만 쓸게요. 빼기
3의 제곱.
3의 제곱. 3의 제곱인 9만 쓸게. 빼기 x 값인 3분의 7이 되겠다.
7.
더하기 얼마까지?
6.
6까지 이렇게 되겠죠.
오.
이렇게 계산이 편하지?
네.
9 한번 약분해서 얼마 쓰시고 10 쓰시고 그 다음에 분수 계산 한 번만 하자. 10 쓰고 10은 p의 전체 몇 분의?
아,
이거 마이너스 1이잖아.
네.
뭐야 그러면 4분의 5네.
4분의 5. 얼마? 8.
그치? 그럼 p 값이 얼마면 된다? P 값이 8이라고 해. 8. 8이면 얘가 얼마다?
30.
32다. 이렇게 얻을 수 있겠죠.
와, 대박.
분수식 계산을 계속 처음부터 알고 가지 마. 마지막에 한 번만 하셔.
네.
정리학식 다 정리하시고 분수의 통분, 약분 이런 부분은 마지막에 한 번만 하십시오.
네, 쌤, 저 분수 때문에 너무 힘.